Bacicle 접이식 전기자전거는 출퇴근이나 가벼운 외출에 최적화된 진정한 스마트 모빌리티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매력에 푹 빠져 있으며 특히 접이식 디자인이 큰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접고 펼 수 있어 대중교통과의 연계가 매우 용이합니다. 사십팔 볼트 십오 에이 리튬 배터리는 놀라운 주행거리와 성능을 자랑하며 한 번 충전으로 며칠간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또한 언덕길에서도 힘들지 않게 주행할 수 있는 페달 보조 시스템은 초보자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조립 과정 역시 매우 간단하여 사용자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경량 구조는 도심에서의 라이딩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모든 점에서 Bacicle 전기자전거는 가격 대비 뛰어난 가치를 제공하며 여러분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썬더기어 접이식 전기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여러 고객들이 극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경량 스틸로 제작되어 이동이 간편하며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절약도 완벽합니다. 배터리 탈부착 기능은 충전의 편리함을 더해주고 다양한 주행거리 옵션으로 원하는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사용자들이 출퇴근과 레저 라이딩에 활용하고 있으며 장시간 주행 시에도 서스펜션 덕분에 편안한 승차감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자전거는 군더더기 없이 실용적이며 일상 속에서 활용하기 안성맞춤입니다. 이 모든 매력을 고려할 때 썬더기어 전기자전거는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한층 업그레이드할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GLTM 전기자전거는 출퇴근과 일상적인 이동에 완벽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고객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팔 볼트 사백 와트의 강력한 파워 덕분에 평지와 오르막길 모두에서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이 돋보입니다. 조립이 간편하고 배송 또한 신속하여 사용자는 빠르게 자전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배터리 성능 또한 매우 만족스럽고 장거리 주행에도 걱정이 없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 접이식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우수하며 튼튼한 구조로 안전성도 높습니다. 특히 에이에스 서비스가 잘 갖춰져 있어 구매 후에도 안심할 수 있는 점은 큰 매력으로 작용합니다. 외형적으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여 누구나 쉽게 스타일리시하게 탈 수 있는 전기자전거입니다. 총평하자면 GLTM 전기자전거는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제공하여 출퇴근은 물론 여가 시간에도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새로운 라이딩 경험을 시작해보세요.